안녕하세요. 김형빈입니다. 오늘은 2025년 7월 8일 화요일입니다. 학교에 왔더니 꽃이 활짝 펴 있어 영상을 담아 봅니다. 같이 보시겠습니다. 이것은 꽃이 안 핀 상태의 모습입니다. 꽃이 안 핀 상태의 모습. 식물 이름은 털독말풀, 털독말풀이라고 합니다. 꽃이 핀 모습입니다. 꽃이 좀 큽니다. 다른 거에 호박꽃보다도 더 큽니다. 김형빈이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보려고 오늘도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. 항상 노력하는 김형빈이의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예쁘게 감상해 주세요. 식물 이름은 털독말풀, 털독말풀이라고 합니다. 이름이 독자가 들어가서 만지고 싶지는 않습니다. 이상 반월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. 끝.